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경희궁 지니보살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제가 질문을 드릴 거는 중고 물품에 관련된 질문인데요.
네네.
무속인 선생님들은 이 중고 물품들을 굉장히 조금 꺼려 하시더라고요.
우리는 아예 애시당초 뭔가 그런 거를 안 하죠.
네. 근데
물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응.
이 일반 분들은 이제 중고 거래를 굉장히 조금 활성화가 많이 돼 있고 지금은 그런 시장들이 많이 형성돼 있거든요.
네네. 음.
근데 이런 중고 물품을 자주 구매해도 괜찮은 건지 개인적으로 이제 궁금하다는 이런 궁금증이 생겨가지고.
음. 음. 일단은 생활하면서 어떤 효율성이나 이런 거를 따졌을 때는 물론 좋을 수도 있겠죠. 근데 그런 이제 디테일하게 다 보자면 뭐 경제적이기도 하고 좋을 수는 있으나 다 나쁘다고만 볼 수는 없어요, 여러분. 근데 예를 들어서 우리가 아예 중고 자체를 만신들은 잘 하지를 않아요. 물론 새 물건인데 조금 내가 효율성 있게 구매를 할 수 있는 경향도 있겠지만, 자, 예를 들어 집안에 누군가가 자살했는 사람의 집안 물건이야. 근데 그 사람이 죽은 사람이 그 물건에 애착이 있었어. 근데 내가 이거를 정리를 하고자 당 땡 마켓에 <laughs> 내가 내놨어요. 그러면 누군가가 그거를 괜찮은 가격이야. 그래서 샀다고 칩시다. 근데 우리가 따라가는 경향도 있고 거기에 대한 어떤 기운 자체로 인해서 동티가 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 애시당초에 어떤 것 자체를 아무리 시대는 변해도 아무리 달나라가고 <laughs> 별나라가는 시대로 변했다 하더라도 이 세상엔 진짜 죽은 자는 존재는 해요. 보이고 들릴 것 같으면 뭐 다 만신됐죠. 근데 내 스스로가 느낌 정도는 분명히 알 수는 있거든. 내가 무슨 물건이 들어오고부터 시작이 됐는지 언젠지 그것까지는 제 디테일하게 파악할 수는 없어도 내가 어느 시점부터 이렇게 자꾸 이렇게 머리가 아픈다든지 뭐 사고가 난다든지 안 좋은 일이 있다든지, 그리고 집에 오면 괜히 이렇게 뭔가가 섬뜩섬뜩 한다든지 어떤 느낌은 100% 있어요. 그 정도의 느낌은 100% 본다라고 보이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저는 조금 그런 물건 자체를 아예 당땡 마켓 <laughs> 이용을 좀 삼가하셔라. 좀 삼가하셨으면 좋겠다. 열리면 한 명에 예를 들어서 걸릴 수도 있습니다. 고인의 애착 있는 물건이 한 명 정도는 걸릴 수 있겠죠? 근데 그 한 명이 내가 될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이왕이면 조금 더 발품 팔아서 내가 새 물건을 조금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하시는 건 좀 어떨까 싶고요. 늘 뭐 중고매장을 이용한다고 해서 다 그런 경우가 있지는 않습니다. 근데 그런 경우는 내가 딱 어느 해운년에 딱 코가 걸릴 때가 있어요. 그러면 오히려 배보다 배꼽이 더 크다. 내가 돈 아끼려고 하다가 더 큰 돈이 나갈 수가 있다라는 거. 그 점에서 주의하셔야 됩니다.
어떤 안 좋은 기운에 있는 물건이 걸릴 수도 있으니까 거래하는 데 있어서 항상 조심을 해라.
기운에 있는 물건이 그렇죠. 조심도 해야 되고,
웬만하면 하지 말아라.
저는 일단은 추천드리고 싶진 않아요, 사실. 뭐 할 때마다 늘 그렇진 않지만 어느 코에 딱 걸릴 때가 있어요. 그거를 미리 대비하고자 내가 조금 신중하고 주의하는 게 어떨까 싶어요.
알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중고거래 좋아하는데 조심해야겠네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오늘도 그 중고 물품에 대해서 이렇게 질문해봤는데요.
네.
오늘도 설명 감사드리고 시청자들한테 아마 도움이 많이 되셨을 것 같네요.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